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즐거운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오전에 수익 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현재 오픈방에 참여하신 분들도 잘 따라하고 계셔서 꾸준하게 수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시장 상황을 잠깐 좀 살펴보면요. 역시나 요노마들은, 그죠? 역시나 요노마들은 믿을 놈들이 못 된다. <laughs> 그런 부분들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고, 증권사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매수하라고만 시킵니다. 그래야지 자기네들 수수료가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매수 포인트다 매수 포인트다 라고 하는데 돌다리도 꼭 두들겨 보시고 진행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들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매일같이 한 종목 이상씩 꼬박꼬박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문자를 받으신 분들은 분명하게 제가 안내해드린 대로 대응하신 분들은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고요. 또는 현재 오픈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하고 계시는 분들도 단타 진행하고 있고요. 그죠? 단타도 진행하고 있고, 지금 현재 요 영상을 찍기 전에 한 종목 단타 진입해 놓고 저는 여유 있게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존에 오늘 수익 난 종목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던 종목 바로 신화인터텍이에요. 신화인터텍인데 제가 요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죠. 칠월 십일 이슈 확인하시고 매매에 참여 좀 하세요 라고 해서 올려드렸어요. 이때 요 영상에서 어디였냐면 요 캔들이었습니다. 그쵸? 제가 지금 현재 차트가 이렇게 요 차트였어요. 그죠? 요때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 아직 안 늦었으니까 매매 참여하세요. 제가 수익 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여러분들께서 문자 주신 분들은 어떻게 되셨냐? 여기 이 화면 잘 보세요. 여기랑 그리고 이 차트가 어떻게 바뀌는지 요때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린 거예요. 요때. 그런데 올라갈 때 사라 그래요. 저는 저는 절대 올라갈 때 안 삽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자 기다리세요. 다음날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흘러갔습니까? 이렇게 흘러간 거예요. 기가 막히게 갔죠. 오늘까지 친다라고 하면 이렇게 갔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이 퍼센트 추가 상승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날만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이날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그 다음날 또 언제 말씀을 드렸느냐 보시면은요, 이날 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차트가 이렇게 가 있을 때 언제예요? 요날이에요. 요날. 요날. 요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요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거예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어서 갑니다. 일단은 더 먹고 갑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 따라하시니까 수익 나시죠? 일단 더 먹고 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영상을 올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날이 요날이었거든요. 요날. 이날, 이날 제가 여러분들 문자 주신 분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저점 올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진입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이 음봉에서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 이만큼 더 낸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따라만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수익 무조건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다라고 해서 바로 진입하지 마시고요. 제가 그, 아, 이거는 낌새가 있는 종목이다. 이 종목은 분명하게 무언가 수상한 흐름이 있다. 이 수상한 흐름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공부할 종목 하나 갖고 왔는데, 자, A라고 하는 종목 오늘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하셨어요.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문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정, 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고 있다가요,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타점이 딱 오게 되면 제가 일괄적으로 문자를 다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나서 매수가 진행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도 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어, 것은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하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야 돼요. 로또 맨날 일 등 되는 꿈 꾸면 뭐합니까? 로또. 그죠? 일 등 되는 생각만 하면 뭐예요? 매매를, 매수를 하셔야 된다니까. 로또 매수를 한다. 로또를 사셔야 돼요. 그쵸? 로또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세요? 여러분 따라만 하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뭐 고민하실 거 없고 걱정하실 거 없고 신경 쓰실 거 없게끔 제가 혼자서 다 파악하고 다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가서 저도 수익 내고요, 여러분들도 수익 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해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같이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 지금 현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자, 오늘 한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에 이어서 종목 브리핑에 이어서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까지 한 가지 오픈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오픈방에, 유튜브에다가는 안 올려드리지만 오픈방에서만 진행하는 종목들도 있어요. 그 종목도 드릴 건데, 제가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자, 여러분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코로나 관련 그리고 원숭이 두창 관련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휴가비를 챙겨 드릴 건데요. 요 두 가지 이슈가 플러스 되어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얘네들이 무엇을 했냐, 제약바이오주 아닙니다. 얘네들이 부동산을 투자를 했는데 얘가 지금 대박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이 이슈도 있고 원숭이 두창 이슈도 있는데 부동산까지 기가 막힙니다. 근데 무려 십팔 개월을 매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일 번 종목은 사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 잡고 진행을 하거든요. 요거까지 있었는데 제가 그제 저녁에 두 번째 종목을 찾아냈는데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지금 현재 일자리 관련주예요. 일자리 관련주인데 여러분들 일자리 관련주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종목들이 몇 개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어제 대성창투 좀 보셨죠? 그만큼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가 중소형주인데도요, 무려 십사 개월 동안 세력들의 계좌가 다섯 개 이상이 터졌어요.
여러분들 이 세력 계좌 분석하시는 것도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알고 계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다섯 개가 터졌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냐 그러면 완전히 마른 오징어에서 물 짜낸 거예요. 씨를 말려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모아서 빵 하니 터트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번 종목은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몇 프로요? 칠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로 가져가고 있고요. 일 번과 이 번 종목은 백 퍼센트 전량 목표가 매도입니다. 분할 매도 안 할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휴가비 챙겨드리는 종목 일 번과 이 번도 제가 챙겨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려고 가지고 온 종목 정말 재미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바로 케이에이치건설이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간혹 가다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이, 이 박사, 네, 아니 있잖아, 내가 주식을 한 십 년 했는데 말이야, 이거 팔백이십오 년 동전주 이런 거 이거 관심 가져도 되는 거야? 아유, 예 어르신, 주식에서 좋은 종목은 뭐가 좋은 종목이겠습니까? 나한테 수익을 주면 좋은 종목이고요, 나한테 손실을 주면 나쁜 종목이에요. 아무리 좋은 종목, 삼성을 사가지고 내가 손실 중이면 삼성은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KH건설 정말 재미있어요. 얘네들이요 정말 이게 노는 거 보면은 정말 재미있습니다. 저는요 무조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종목에는 무조건 세력들이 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얘네들이 운영하는 딱 스타일을 보면요 정말 재밌습니다. 선 몇 개만 한번 그어볼게요. 자, 요 라인대에서의 중요 이 기준, 기준 캔들이라던가 기준선이 되는 게 요 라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상승하는 구간에서의 기준 라인은 요 라인대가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얘가 또 다시 기준 라인을 잡을 때는 여 라인대가 되고요. 그죠? 다시 여기서 상승할 때의 기준 라인은 여기와 여기가 됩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어떤 게 눈에 띄세요? 물론 본인이 선을 긋는 대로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긋거든요. 자, 보시면 정말 <laughs> 얘네들 진짜 재밌어요. 기준 라인을 이탈을 시키고요. 그 전에 기준 라인을 또 이탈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라인이 기준선으로 바뀌어가면서, 그죠? 이 라인을 이탈을 시켜요. 자, 공부 좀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런 라인들 다 잡으실 겁니다. 손절 나가겠죠? 이 라인 때 또 기준으로 잡았다라고 하면 또 빼버렸죠? 얘네들이요, 기준 라인을 잡아놓으면 그 라인에서 자꾸 자꾸 어떻게 해요? 라인을 이탈을 시켜요. 물량을 받아낸다라는 걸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의 요 라인대에서의 움직임은 왜 수상하냐면 의미 없는 곳에서 터진 거래량을 보세요. 아무리 얘네들이 비더블유 뭐 아니 뭐 그 뭐예요, 전환사채가 됐던 신, 신, 신주 인수권이 됐던 무엇이 됐던지 간에 전환사채를 가져다가 지금 얘네들이 행사를 해가지고 뭐 위에서 물량이 나오던 안 나오던지 간에 지금요 여러분 이 거래 그런 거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 거래량을 보세요.
이거는요, 여러분, 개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쵸? 그리고 나서 빠질 것 같았으면요, 여러분, 이렇게 이런 이런 캔들들이 나오면 안 돼요. 그냥 흘러내렸어야 됩니다. 왜 한 번씩 받쳐줄까요? 왜 한 번씩 받쳐줄까요? 드디어 우리가 우리가 관심을 갖고서 이 종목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곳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봉에서도 정확하게 저점 관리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좀 거꾸로 보고 있지만, 자, 월봉 보세요. 너무너무 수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 상승했던 구간들을 다 소화를 시키고 저점을 지금 지켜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조금 더 빠졌으면 하는 바람도 없잖아 있습니다. 저는요, 개인적으로 요 라인까지 왜 빼지, 그냥 빼버려라 차라리. 공부 안 하고 어, 영상 보지 않고 이렇게 안 한 사람들 물량 다 던지게 빼버려라 차라리. 남들 올라라 올라라 할 때 우리는 뭐라 그래요? 우리 오픈방에서? 그렇죠. 우리는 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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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오늘 오전에 지금 단타 들어간 종목도 지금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하잉크 코리아 추가 상승 나오고 있죠. 그죠? 제가 어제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영상에서. 케이에이치건설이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만 다만 아무런 계획 없이 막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얘네 세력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기 때문에 눌러버린다니까요. 이 정도로 얘네들이 위에서 흔들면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은요, 완전히 얘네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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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냥 탈수기로 탈탈탈탈탈탈 돌려버린 거예요. 당하시면 안 됩니다. 세력 애들한테 절대 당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얘네들, 이 나쁜 놈들, 어? 얘네들 얘네들 얘네들한테도 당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정확하게 대응 방법 찾아가지고 대응을 할 테니까 이 종목 같이 들어가서 매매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여러분들께 두 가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뭐죠? 휴가비 제가 챙겨드린다라고 했죠. 구독자 이벤트로 해가지고요. 자, 첫 번째 종목이었죠. 뭐였습니까? 코로나 관련주, 원숭이 두창 관련주였어요. 근데 얘네들이 어디다 투자를 했어요? 부동산 관련해다 투자를 했어요. 해서 어떻게 됐어요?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아, 이상하다. 그런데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올라가고 배당도 높게 주면서, 야, 니네들은 왜 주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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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져 있니? 하고 봤더니 십팔 개월을 매집을 했어요. 재무상태 오케이, 배당 높고 굉장히 좋아요. 근데 왜 이러고 있냐고, 왜? 뭐예요? 그렇죠. 상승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 우리 목표 수익률 사십 퍼센트 잡고 가고 있어요. 자, 요 종목 제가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종목 뭐예요? 제가 어제 그제 찾은 겁니다. 자, 뭐예요? 정부에서 정책 발표가 나오고 나서 제가 관련주를 싹 다 그냥 막 그냥 다 찾아봤어요. 근데 너무너무 수상한 종목이 나왔다. 뭐예요? 일자리 관련주예요. 일자리 관련주인데 얘가 중소형주입니다. 중소형주인데요. 무려 십사 개월을 매집을 했어요. 여러분 엄청 길게 매집한 거예요. 중소형주를 십사 개월을 매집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요, 마른 오징어에서 물 짜내는 겁니다. 완전히 그냥 씨를 말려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지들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대주주 물량 빼놓고 다 가져가는 거라고. 자, 그랬는데 거기에다가 세력 계좌가 몇 개가 터졌다고요? 다섯 개가 터졌어요. 여러분, 대형주에서도 다섯 개 터지면 어, 어 이런데 중소형주에서 다섯 개면요, 말 다 한 거예요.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종목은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해서 이 종목은 우리 짧게 칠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기로 했습니다. 해서 사십 퍼센트짜리 하나, 칠십 퍼센트짜리 하나 두 종목을 제가 어, 진행을 해드릴 건데 휴가비로 여러분들 받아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뭘 해주셔야 된다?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채널 좀 성장 좀 시키게요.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 이 좋아요, 이 약속을 해가지고 매매기법 이 번, 그죠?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었잖아요. 아, 이 박사, 네. 야, 너는 정말 이상하다. 너 어쩜 그렇게 단타를 기가 막히게 그러냐? 어? 이거 남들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걸 너는 어떻게 그렇게 들어가서 잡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매매기법 이 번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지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메모하시고, 그리고 그 검색식 제가 드릴 테니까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들로 한번 한 주씩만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만큼의 수익이 나고 승률이, 승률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문자 보내시는 것과 그리고, 어, 매매기법 이 번 공개하는 걸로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서 몇 가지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매매기법을 공개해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왜 수익이 안 나시냐면요. 첫 번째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잖아요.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시고 운전하시고 회의하시고 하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못 하십니다. 저같이 전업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요, 모니터 하루 종일 보고 있어도 대응 못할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이 크게 크게 안 나실 수밖에 없는 어, 기울어져 있는 운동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잘 못 잡으세요. 매수는 기가 막히게 잘해. 왜? 시장가로 들어가니까. 시장가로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매도 타이밍도 못 잡으시는 게 욕심 때문에 그런 경우의 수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 매도가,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매도 설정하시던지 또는 자동 매도라고 해서 스탑 로스 기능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의 분할로 매도 설정을 해놓으면 올라가면서 다 매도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따라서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준이 없으세요. 내가 매수를 하는 이유와 이 종목을 내가 왜 사고 팔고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 체크리스트를 여러분들이 없으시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네 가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 네 가지에서 최소한 두 개 반 이상은 맞아야지만 매수 진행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안전하게 여러분들 매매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여러분들께 필살기라고 하는 매매 기법을 한 가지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필살기는요, 열 개가 필요합니까? 아니에요. 딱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가 많이 써먹는 단타로도 가능하고요, 단기로도 가능한 매매법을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스타일이냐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가다가 슈팅이 빵 나오잖아요. 몇 프로의 슈팅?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주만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제가 조건식을 하나씩 딱 드릴 건데요. 이 조건식을 딱 검색을 하시게 되면 요러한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제가 세력들의 평단하고 수급 기간까지 다 조건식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 끝나고 나서 검색기 딱 집에 가셔가지고 저녁에 커피 한 잔 딱 하시면서 검색기 저녁에 돌리시잖아요. 그러면 요러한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그럼 얘를 가져다가 어디에다 넣어놔요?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는 거예요. 지금 매매 못하죠. 저녁이니까. 그죠? 그런 다음에 내일 보시는 거예요. 내일 보고 내일 모레 보는 겁니다. 내일 봤는데 얘가 계속 상승을 해요. 그럼 매매하시는 거 아니에요. 언제 매매를 하시느냐? 음봉이 떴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음봉이 뜰 때. 자, 그런데 다음날 내가 딱 봤더니 얘가 음봉이에요. 어? 바로 들어가요? 아니에요. 종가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나서 다음날 음봉으로 빠져 있을 때 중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종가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최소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도 당일에 수익이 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실 겁니다. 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과연 진짠지 아닌지를 한 주씩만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승률이 좋은 매매 방법입니다. 그리고 현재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스타일들을 제가 딱 검색식으로 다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냥 오픈하는 거예요. 해서 요 검색식을 드릴 건데 어떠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시면 되시냐면 제가요 여러분들한테 요걸 하나씩 드릴 거예요. 뭐냐 그러면 자, 요러한 종목들을 찾아내시는 거예요. 어떠한 종목이냐 그러면 자 보세요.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이 떴을 때, 상승을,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이 떴을 때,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이 떴을 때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검색식이냐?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예요. 제가 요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해놔, 해놓긴 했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이에요. 근데 요것 중에 한 가지를 제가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키움증권 기준이에요. 여기에다가 똑같이 설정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저녁에 검색 버튼을 딱 누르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 쫙 뜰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을 클릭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관심 종목에다가 싹 넣어 놓는 거예요. 싹 넣어 놓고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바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고요. 느긋하게 다음날 음봉이 떴다 그러면 종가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셨을 때에는 승률이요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요 여러분 정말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러한 종목이 딱 떴어요. 이렇게 종목이 떴어요. 자, 그러면 조건식에 이렇게 떴다 이겁니다. 그럼 다음날 보세요. 다음날 점상가 있어요? 매매하시는 거 아니에요. 기다리세요. 얘가 음봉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날 봤더니 어 음봉이네. 그리고 나서 오후 늦게 봤더니 종가까지 빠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여기에서 종가 매수. 그러면 다음날 어떻게 된다? 그렇죠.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또 다른 종목들, 뭐 예를 들어 스페코, 자 보시면은요, 요 앞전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떴다, 그죠? 이렇게 검색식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떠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리세요. 음봉에서 종가 매수, 여기에서 종가 매수, 그죠? 여기서 종가 매수 들어가시면 다음날 어떻게 되신다고요? 어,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다음 뭐 신송홀딩스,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송홀딩스 왜 드렸는데요. 보시면 자, 요렇게 뜬단 말이에요. 요렇게. 그죠? 그럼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리시라니까요. 아, 음, 양봉이죠. 들어가시지 마세요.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까지 기다려. 어, 음봉이네. 어, 그러면 요날 종가 매수. 그죠? 여기에서 종가 매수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날 고점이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쉽게 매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냥 오픈하도록 할게요. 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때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의 어떤 평단가까지도 여러분들 계산을 다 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어디에다 넣어놨다고요? 요 검색식에다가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가셔가지고 검색 버튼 누른 다음에 거래량 가장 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 다음날 음봉이 뜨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쉽죠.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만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채널 성장 좀 할 수 있게끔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냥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검색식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기법 또는 검색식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 검색식 다 어, 수식 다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피씨에다가 설정해 놓으시고 검색 버튼만 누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뭐 언제 언제입니다. 여러분들 매수 얼마 얼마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랑 손절가까지도 드립니다. 절대 우리는 상승하고 있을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대기 매수를 무조건 잡아낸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매도 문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매도 현재 몇 프로입니다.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매도 사인까지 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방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방 또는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하시면서 공부 원포인트 잡아드리거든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 지금 그 카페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다른 거는 아니고 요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입니다. 여기다 이제 수익 인증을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 진행한 것들 계속적으로 인증 나오는 것들 제가 여기에다가 인증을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운영한 지도 꽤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요거는 블로그고요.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건 요 카페인 것 같아요. 예, 비공개 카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대 받으셔야지만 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계속적으로 강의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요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어, 공부하실 수 있는 거고요. 보유 종목 대응 방법이라고 있죠. 여기에다가도 제가 이렇게 올려드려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여기다 따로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관심 종목 섹터의 흐름과 대응 전략 해가지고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맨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매매 기법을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같이 공부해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카페를 많이 물어보시길래 어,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같이 오셔가지고 공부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 답장해가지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수익이 안 난다라고 그냥 한숨만 수, 쉬고 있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종목들은 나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고 슬픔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세력들의 패턴과 그리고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분석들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은요, 뉴스 통해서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많은 분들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 이 박사 믿고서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 파이팅!